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초로입니다. 자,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는데요. 자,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김에 오늘 볼 작품은 무엇이냐, 바로 아와리아라는 작품인데요. 이 작품 같은 경우는요, 예전에 헬테이커라는 작품을 만드셨던 제작자분께서 제작하신 작품인데요. 이 작품도 약간 동일하게 패턴이나 퍼즐 형식의 탈출 작품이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합니다. 제가 이 작품에 대한 특별한 정보는 안 갖고 있는데, 야, 음악이 대따 크네요 정말. 제가 이 제작자분님 특유의 작품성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 작품도 어떤 느낌으로 진행되는지 직접 플레이하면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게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런지 되게 떨린다. 말도 잘 안 나오고 말이 길어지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시작! 자, 첫 번째 챕터 즈모라. 상사의 한마디. 새로운 녀석인가 보군. F구역을 원해? 가져. 발전기를 고치고 저 망한 녀석들한테 죽지 않도록 해. 하드, 표준, 쉬움이네요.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 있는 애가 약간 주인공인 것 같고 오른쪽에 있는 저게 귀신인가요? 갑자기 좀 만나주고 싶어지는데? 쉬움 하면은 약간 거시기 하니까 그냥 표준으로 가도록 할게요. 터널 러너 근무 시작합니다. 오호, 좋아요. 확실히 진짜로 약간 헬테이커스의 느낌이 나는데 뭐야 갑자기 이거 뭐 하는 거지 이게? 저거를 이거를 여기다 꽂으라고? 누구세요? 하위 티어쇼커 지모라. 뭐야? 누구세요? 기계고기면 누구니? 근데 한번 죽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이게 한 번에 안 죽네 이게. 뭐 어쩌라고 이거. <laughs> 이거 뽑아야 되니 이걸? 아! 아, 두 방 맞아도 죽네 이게. 일단은 저 톱니바퀴를 뽑아다가 줬다가 꽂아주면 되는 것 같고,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또 뽑아줘요. 자, 지모라가 상당히 근데 움직임이 패턴이 있어가지고 얘가 들어와 들어와! 이렇게 해서 반복하면 돼 이거? 아, 잠깐 선생님 잠깐만요. 아이 썩을, 아이 정말. 아, 헷갈려. 아, 진짜. 이렇게 한 거 맞긴 하냐고 이거. 뭐 이렇게 왜 첫 장부터 이렇게 빡치지 난? 빨리 나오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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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. <laughs> 이거 뽑고 그냥 바로 넣어버리자. 바로 넣어버리고 바로 빼가 넣어버린다. 넣어주고. 좋아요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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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 좋았어. 이러면 됐다 이거.
머리가 무슨 수작을 벌인 거야?
아, 저게 지무라죠? 저 정도면 안 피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보호막을 고쳤군. 그렇지, 내 입이 사라지고 있잖아. 뭐라고요? 아, 맞다. 이거 헬테이커 만드신 분이었지. Ready to kiss, 입맞춤할 준비.
<laughs> 잠깐만요. 근데 주인공의 남자지? 그러니까 약간 속눈썹이 있다 또? 잠깐, 뭐야? 너 지금 날 조롱한 거야? 다음번에 보호막이 고장나면 이번 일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겠어. 챕터 2는 주무라 2인데요. 유령은 인간 감정을 먹고 살아. 네 고통, 분노, 두려움을 원하지. 보호막 발전기가 없으면 우리 갈기갈기 찢겨 죽을 거야. 똑같은 거네요, 이거 다. 아이, 진짜. 아, 이렇게 두 개 다 모을 수 있구나. 이러면 괜찮네. 만져주고. 좋아요. 좋아요. 아, 저기도 있어? 이런 세상에. 나와. 좋아요. 그 다음에 일단은 가. 일단 먹어, 일단. 아니, 뭘 쏴, 쟤 계속. 어? 그러면 돼요, 안 돼요? 안 되지. 이렇게 한 다음에 일단 고장났으니까 맛이 갔어요. 아하! 좋아요. 이게 은근 부지런해야 하구만, 이게. 손머리가 둘 다 부지런해야 돼, 이게. 졸로 졸로 빨리 빨리. 좋아요. 빨리 빨리. 빨리 먹어! 이거 눌러주고 빨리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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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시간이. 아! 자, 지금 체계적으로 가봅시다, 우리. 아, 엔터가 그렇게 멀리 있어. 바로 넣고, 그 다음에 이것도 바로 뺀 다음에 바로 바로 넣어주고요. 다음에 빼고 넣어주고. 좋았어. 그렇지. 좋아요. 수리 완료. 항상 도망친 게 지겹지도 않아? 어차피 잡힐 거란 거 알잖아. 오야, 이게 뭐지? 푸딩이 가득 들어있는 파이라고? <laughs> 나는 위협적이고 멋있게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. 망친 건 너야. 그건 알고 있어라. 둘이 사귀지? 니네 둘이. 어제 새로 들어온 애들 9명 중에 네가 유일하게 살아남았어. 계속 잘 해봐. 어제 들어왔던 9명 중에 나만 살아남았다는 것을 이제 입맞춤을 하고 이제 착수를. 얘는 또 누구니? 아와리아가 주인공 이름은 아닌가봐. 모자에마다 다 있는 거 보니까. 터널 러너 근무 시작합니다. 터널 러너가 뭐야? 이거 또 뭐 생겼어 이거. 큰일 났네. 이거 또 뭐니? 뭐야 이게? 이게 뭐예요? 뚱뚱뚱뚱. 근데 이건 신난다. 아, 딱 이걸 넣어줘야 돼? 좋아요. 이거 먼저 빼고. 넌 또 누구야? 컷 와이어 하위 디어 스플리터. 얘가 좀 더 이쁜데 내 눈엔? 아, 선생님, 넌 또 뭘 싸, 넌. 아, 넌 또 뭘 싸, 진짜. 어? 넣고. 너. 아이, 저기 있으면 안 되지. 넣고. 바로. 좋아요. 아, 저기도 만들었구나. 아하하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좋아요. 아니, 내가 뽀뽀 하나 하겠다고 이렇게 개고생을 해야 돼요?
아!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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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빨리 먹고 또 충전 바로 갑니다. 하하. 너 못 넣어. 아니 저기 있는 거 양심 없잖아 솔직히. 나와 나와. 기다려봐 얘들아, 기다려봐. 침착해 얘들아. 다 왜 난리야, 난리 난리. 다 왜 난리니 얘들아. <laughs> 그렇지, 좋아 좋아, 좋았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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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, 욕 나오네 진짜. 나와 얘들아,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. 그렇지 그렇지, 좋았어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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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빨리 빨리. 아, 저 안 되는데. 좋아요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이제 알겠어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좋아요. 빼주고 넣어주고. 그렇지, 좋았어. 드디어 성공이다. 아,
아니 벌써 끝이야. 한창 신나던 참이었는데.
아, ready to kiss 좋아요. 박아.
아, 너도 좋아했으면서 안 그래?
근데 이쁘다 얘가 좀 더.
걱정 마. 언제나 어둠 속에서 네 뒤통수를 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
근데 나 주인공이 더 이쁜 것 같아. 상사는 도대체 누구시길래 이딴 데에다가 나를 배치하신 거죠? 믿을 수 없을 거다 꼬맹아. 방금 변성 알코올 보급품이 다시 채워졌어. 이번 주는 재밌겠군. 얘는 왜 또 피를 뿜고 있지? 터널로 근무 시작합니다. 약간 저 집합체인가 얘는 또? 이건 뭐야 이건? 뭐 먹는데 얘 뭐? 나 스페이스 처음 눌러보거든 이거? 뭐 먹는다 얘? 넌 또 다른 놈이구나. <laughs> 같은 놈이 아니었어? 얘도 나름대로 괜찮아. 이거를 넣어주고, 그렇지요. 빼주고 넣어주고. 얘도 반복하면 돼요 이거.
무한 반복이에요.
넣었다가 넣어주고, 그 다시 다시 다시. 아, 이거 아니야! 이거를 넣어주고 넣어주고. 아, 너 아니야! 너 아니었어! 너 아니야! 왜 아니야! 넌 왜 나쁜 짓을 들고 다니고 있니 뭐야? 아, 두 명이네? 두 명이야? 세 명이야? 지모라도 나오니 혹시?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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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<laughs> 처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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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먹어 씨. 얘들아 나 좀 살리도. 나 좀 살리도. 왜 그래 니네. 멈췄어 이거. 오케이, 저 어떻게 하는지 진짜 알겠다 이제. 진짜 알겠다 어떻게 하는지.
어? 와, 나 바본가 봐. 아니, 나 진짜 바본가 봐. 나 지금까지 왜 엔터 위에 왼손을 얹어놓을 생각을 안 한 걸까? 어? 왜 계속 ESC 잡고 있었어? 아, 엔터 그렇게 멀리 있어. 어디 엔터 그렇게 멀리 있어. 어디 엔터 그렇게 멀리 있어, 멀리 있어, 멀리 있어. 아니, 그러니까 그냥 열었지 마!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제 할만하지. 아이, 썩을 놈들 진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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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좋았어, 그렇지. 그렇지, 간치도 치즈 치즈 치 뽀꼬뽀 뽀꼬뽀. 그렇지. <laughs> 카. Ready to kiss. 바지 쟤네 죽이려고 하면 뽀뽀해줄 거라고 했잖아. 파 푸딩파이도 한 상자 얻었네. 대부분의 유령들은 너처럼 터널러너였어. 안타깝게도 죽음이 그들의 기억을 앗아갔지. 아씨, 썩을. 아, 이거 뭐야. 아, 이거 이중중첩이야 뭐야. 자, 니키. 오, 얘가 괜찮은데. 아우, 정신없어 이 새끼들. 아, 니 또 저거야? 총알이야 뭐야 저거. 일났네, 일났네. 일단 좀만 버텨, 좀만 버텨. 그렇지, 그렇지, 좋았어요. 이 엄마는 힘이 다 빠진 모양이구나. 부끄럽네. Ready to kiss. 뭐야. 오, 설레는 기차. 야, 맛있다. 게임 맛있네. 이 작품 좋네요. 맛있네요.
아, 맛있다.
뭐야, 너 엄청 조그맣잖아. 확실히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릴 수도 있겠어. 근데 난 제대로 구워서 먹는 게 더 좋거든. 보호막 다 되면 내 부엌으로 놀러오렴. 알겠지? 아, 나 왜 이렇게 주인공이 은근 귀엽지? 아, 님 뭘 계속 처먹고 계세요? 상서의 어머니. 아, 푸딩이에요? 푸딩파이 고맙다 꼬맹아. 근데 이거 어디서 구했어? 네 엄마가 VIP 창고에서 일하거나 그래? 난 니한테 안 줬는데요? 니 어디서 훔쳐 처먹고 앉았어? 나는 나의 여인들에게만 주. 일단 저로 가가. 싹싹싹싹싹. 아! 좋아요. 넣고 넣고 챙기가 챙기가 챙기. 아니, 너 거기 있으면 안 되지. 그렇지. 좋아요. 아, 너 있어서 <laughs> 나오세요. 나오세요. <laughs> 그렇지. 너 이거지 아니지? 너 또 똥이야? 일단 먹어. 그렇지. 일단 챙겨. 일단 챙겨. 그렇지, 그렇지. 안치도 치세 치네 치 뻐꺼빰 뻐꺼빰 안치도 치세 치네 치. 넌 또 뭐야? 자, 체계적으로 갑시다 우리. 체계적으로. 하나 둘. 장구가 세상에 태어나. 그렇지, 좋아. 그렇지, 좋아. 아, 까비 까비. 아, 나 진짜 저 새끼가 진짜. 그렇지. 가서 호호호. 아, 넌 또 그거야? 다 다행이네. 차 있어서.
아씨. 와하하, 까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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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아, 뭐야. 오, 그 나쁘지 않아 지금. 좋았어! 성공! 수리 성공! 저기 그 사다리는 뭐에 쓰려고? <laughs>
아저씨, 그 아가리를 좀 닥치고 쳐도 될 것 같은데.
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 <laughs> 아, 장난은 그만두려. 보호막인디 성화끈하게 놀지도 못하잖니? 해라 그냥. 아, 주인공 애가 귀여워. 그러니까 애가 너무 아담해가지고 귀엽다 이거는. 뭐 너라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말이야. 용광로라도 찾아준다면 이 엄마가 제대로 요리해줄게. 좋아요. 지모라가 또 나오네요. 우리랑 같이 구덩이에 던져진 건 유감이지만 내가 여기서 20년이나 일해봤는데 네가 이 일에 재능이 있다는 건 알 수 있어. <laughs> 오지게 잘 버티고 있다는 뜻이겠죠. 달려있는 남자였으면 지모라 또 등장. Holy Jesus. 아, 이거는 솔직히 나이도 살인적이다. 좀 그렇지. 이건 좀 그렇잖아. 솔직히 이거 말이 돼요? 이게 안 돼요. 좋아. 침착하게. 침착하게, 침착하게, 침착하게. 넌 이걸 원해. 그렇지. 이거 좋아요. You wanna this? This, this, this. 아, my goodness. 다 채워. 채워. 나 제발 좀. 제발 좀. 어? 분산 투자 몰라? 분산 투자 이놈아? 어? 이 썩어 빠진 게임아 진짜. 인식 좀 제대로 하자! 아, 넌 또 그거야? 아, 니네 둘 다 처먹을 게 따로 있지. 넣고. 아, 나 처먹어, 처먹어. 아, 씨. 그렇지, 좋아요. 아, 별로 좋진 않은데 지금 상황이 막 그렇게 막 올곧진 않은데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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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그렇지. 넌 이걸 먹어, 먹어, 먹어. 그렇지. 처먹어. 아, 너 왜 안 먹니? 왜 편식이야? 준 대로 먹어야지. 왠지 이걸 것 같아. 이걸 것 같아. 그렇지, 좋아요. 왠지 이거 줄 것 같아. 아, 넌 또 지랄이야. 편식을 오지게 한다, 얘 진짜. 편식 작작해. 작작작작. <laughs> 먹어. 그렇지. 좋아요. 지모라, 다 너 때문이잖아. 이 쓸모없는 녀석아. 내 주변에서도 두 번째로 짜증난 바보 주제.
아이, 왜? 그래, 뭐. 내가 너무 좋다. 또 시작이야, 너희 둘 다. 마음 바꿨어. 너희 둘 다 똑같이 짜증나. 예, 질투한다. 질투한다, 질투한다. 아, 몇 개 남았니? 10까지 있나요, 이거? 하층 레벨은 피해 꼬매가 거기선 보호막이 거의 소용없어. 그런 건 베테랑들한테 맡겨. 라고 말하면서 술이나 쪽쪽 빨아제끼는 우리 주장님. 즈모라가 약간 좀 그건가요? 히로인인가? 멋지 않은 거. 어찌합니까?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처먹어, 처먹어, 그냥. 처먹어! 처먹어! 너, 아, 그렇지. 좋아요. <laughs> 이거, 아, 자, 제발 들어, 제발! 아니, 베테랑한테 맡긴다는 이유인데 너 왜 거기 들어가니, 이 새끼야? 주인공아, 제발 말 좀 들어. 넌 이거야. 너 이거지. 그렇지, 좋아요. 오, 딱이다. 야! 아니, 이것도 제정신이냐고. 이보세요, 제작자님! 난이도 검토 안 하고 내셨어요? 슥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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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아, 너 말고, 너 말고, 너 말고, 너 말고! 넌 you wanna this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좋아요. 뭐야, 넌 또 뭐야? 넌 또 수동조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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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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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동조개, 수동조개, 수동, 수동. 넌 내가 용서할 수가 없다. 빨리, 빨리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좋아요. 저거 총알탄 사나이 공급, 공급, 공급 창조, 공급 창조. 어우씨, 이거, 잠깐만, 못 먹었어, 못 먹었어, 못 먹었어, 못 먹었어요, 못 먹었어요. 스통. 여긴 조금씩 오래. 저 지모라 개새. 아니, 그거 맞으면 어떡하냐고! 아니, 맞지 말라 했지 내가. 그거 맞으면 안 된다고. 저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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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라고! 굉장히 안전하게 가자 우리. 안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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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전하게, 안전하게. 좋아. 차라리 괜찮아요. 여기다 만들어주기 때문에. 그렇지. 이건 좀 이따 하자. 이건 지금 못할 것 같아. 하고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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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지금 괜찮아, 괜찮아. 상당히 괜찮아 지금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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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니네 나랑 뽀뽀하고 저거 아니야? 어? 아니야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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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니 거기 있으면 안 된대. 아, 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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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 넣고 그 다음에 넣고. 그렇지. 좋아요. 좋아 좋아. 이게 상당히 괜찮아요 지금. 안 괜찮아요. 좋아요. 오고. 아따, 두 개가. 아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. 아따, 뭐니. 챙기고 그 다음 수통. 수통 하나. 이거 수레바퀴. 나 뭐뭐 챙기지 지금? 하나밖에 안 챙겼어. 똑같은 거 두 개였어. 아, 이런 신정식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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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빨리. 아.